제가 이거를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전체가 하면 정말 이쁠 것 같죠? 시도는 해보겠습니다만 전체가 같이 안 하면 멋이 없어요. 근데 내일은 우리가 이길 거니까 반드시 되리라 믿고 옆에 사람들한테도 지인들한테도 좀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제 정말로 내일을 또 위해서 오늘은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시간 너무 늦었습니다. 집에 가는 발걸음 발걸음 잘 조심히 잘 도착하시고 술 많이 드시지 말고 내일 그리고 마산 그리고 한국 시리즈 전체 갈 때까지 힘차게 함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철웅이 차렷 인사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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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제가 더하면 내일 목이 안 나와요. 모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 집에 조심히 잘 가시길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철웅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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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웅이.